안녕하세요. 에이핑크 박초롱 관련 소식입니다. 그룹 에이핑크 박초롱이 고교 시절의 학교 폭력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듯한 내용이 담긴 녹취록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에 박초롱 소속사 측은 녹취록과 관련해 공식 입장을 내놓았는데요. 제보자가 녹취 일부만 발췌해 악의적으로 왜곡했다고 반박한 상태입니다. 소속사 측 주장으로는 제보자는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과거 사진을 공개하고 녹취 일부만 발췌해 이용하는 등 박초롱의 폭행 여부를 밝히려는 사안의 본질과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며 박초롱 쪽에서도 1차, 2차 녹취록을 가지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에 모든 녹취록과 증거자료를 경찰에 제출했다고도 전했습니다. 또한 소속사 측은 법적 절차에 따라 진실을 밝히고자 했으나 제보자의 악의적인 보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불필요한 이야기를 자제하고 있었다라고 전했고요. 필요하다면 녹취를 공개할 예정이라고도 전했습니다. 현재 박초롱은 미성년자 시절 음주를 했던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했지만 고등학교 시절의 학폭 의혹에 대해서는 사실 무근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형사고소를 서로 맞고소한 상태인데요. 앞으로 진실을 밝히는 데 있어 녹취록의 내용 여부가 중요한 증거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